자, 십일 번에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좌표가 나와 있어요. 얘들아. 좌표가 몇 콤마 몇 콤마 몇이 있지? 그러면은 좌표를 보는 순간 단원이 바로 어디로 뛰어? 제일 마지막 단원. 어, 공간 좌표가 있는 쪽 있지? 어, 공간 좌표로 해서 막 구도 나오고 하는 그쪽으로 가셔야 돼. 자, 그러면은 문제에서 어, 이 콤마 일 콤마 사랑 그 다음에 B의 엑스와이 평면 위로의 정사영. 점의 정사영은 점이 됩니다. 그치? 각각 A 다시 B 다시라 했고, 그 다음에 다시, 다시 길이의 길이, 어, 그림자의 길이가 되겠지? 오, 선분 에이비와 그 다음에 어, 조건이 너무 많아. 어, 일단 그려볼게요. 근데 어차피 엑스와이 평면이라 요렇게만 표시하세요. 이게 엑스와이 평면이야, 얘들아. 요 정도만 갈게. 여기에 Y축, Z축까지 설정해서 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워. 그냥 요 정도만 가. 편하게. 그러면은 여기에다 제가 A점 이 일, 사 잡으시고요. 여기 B점 몰라서 그냥 A, B, C 그냥 이렇게 쓸게요. 요 에이비씨를 구하겠다는 목적이 있는지 아닌지는 조금 더 문제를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문제에서 요 선분 에이비가 있는데 얘네들을 각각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정상을 찾아달래. 정상. 그러면은 요래 내려오고 요래 내려와서 A 다시 B 다시. 그래서 요 길이가 오더라. 그 얘기지 지금. 됐지? 자, 이때 선분 에이비와 자, 선분 에이비, 선분 에이비와 엑스와이 평면 교점. 그래서 선생님이 요 뒤를 살짝 읽었던 거거든. 왜냐면 이거를 평행하게도 바닥이랑 똑같이 아까처럼 평행하게도 그릴 수 있는데 평행하면 안 되는 게 교점이 생긴대. 교점 P가 뭐가 이 선분 에이비를 연장했을 때 교점이 생긴다 이 소리인 것 같아. 그지? 근데 여기서는 직선이라고 말하면 연장이 맞거든요. 근데 선분 자체가 엑스와이랑 교점이 생겨. 약간 그림이 좀 삐꾸야. 무슨 얘기야? 요 사이에 평면이 뚫고 지나가 이 말인 거야. 다시 말해서 평면이 요 직선 에이비에서 뚫, 뚫림을 당해야 돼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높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다 얘들아. 그 그림 한번 일 차 수정 들어갈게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보실게요. 어차피 뚫고 지나가는 거 그럼 이렇게 하자. 내 눈에 엑스와이 평면을 선으로 봐. 자, 이게 쌤이 말했던 단면화 작업이야. 뭔가 조금 더 다 단순하게 만들어줘야 돼. 그러면은 뚫고 지나간다는 말은 곧 에이비가 서로 Z좌표는 반대라는 개념인 거야. 무슨 말인지 되니? 그러니까 이 Z좌표가 하나는 양수, 하나는 음수여야 뚫고 지나갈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누가 더 밑에 있는지 위에 있는지는 그건 나도 몰라. 그냥 선택만 해. 자, B를 C, 즉 Z좌표를 음수로 잡으실래요? 얘를 양수로 잡으실래요? 라고 하면은 이미 얘가 양수야. 얘가 이미 결론이 난 거야. 음수일 수밖에 없어. 그치? 그래서 그냥 요렇게 잡고 A, B, C. 얘가 C가 음수라는 거. 왜냐? 뚫고 지나가야 하기 때문에. 그래서 A 이렇게 잡고요. 자, 그럼 다시 한번 저 그림을 표현해드리면 요게 선분 에이비고 문제에서, 문제에서 말하는 점 있지? 요게 P고 그 다음에 여기가 A 다시, 여기가 B 다시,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보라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O가 되는 거야. 됐니? 요렇게 음, 표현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은 분명 요 그림보다는 요 그림이 조금 더 나을 거야. 마치 우리가 고일 때 배웠던 엑스와이 평면에서의 그냥 요 도화지에 찍혀있는 두 점에 대한 얘기로 이해하시는 게 더 보긴 좋을 거다 이거지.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은 에이피랑 비피가 이 대 일이래. 아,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이 대 일이구나. 이렇게 표현된 거야. 됐어요? 자, 그럼 여러분들 지금 어, 주어진 게 요 길이 오인 거밖에 안 주어졌거든요. 맞죠? 어, 그럼 여러분들 요 삼각형 두 개, 요 리본 모양 요 두 개 닮음이야, 합동이야? 닮음인 거 이해되시죠? 그치? 그러면은 어디의 길이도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몇 대 몇이야? 이것도 이 대 일인 거야, 현재. 맞죠? 이것도 이 대 일이야. 그러면은 요것도 이 대 일인 거야. 되니? 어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또 우리가 지금 요 전체 길이가 현재 얼마 나옵니까? 요 전체 길이가 오인데 그걸 이 대 일로 나누면 요 비율 나올 수 있어. 그 다음에 하나 더 얘기한다. 얘들아, 요 길이도 다 체크해 볼게. 요 길이는 얼마야? 요 길이. 요거. 얘 좌표를 준 게 그냥 준 게 아닐 거란 말이야. 뭐라도 써먹으라고 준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다고 또 B의 좌표를 물어보진 않았어. 길이를 물어봤단 말이야. 일단 요 길이 찾아내야 돼. 얼마야? 이게 요걸 뜻하는 거야. 따지고 보면은. 그치? 얼마입니까? 사예요, 사. Z좌표. 그럼 여러분들 얘랑 얘도 몇 대 몇이야? 이 대 일이어야 되지? 닮음이니까. 끝났네. 여기 얼마야? 여기 이야. 됐어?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정답. 우리 어쨌든 요 연두색의 길이 찾는 거 맞죠? 그러면은 저는 그림을 요렇게 그려줄게요. 수직. 여기 직각삼각형 보여요? 요 직각삼각형의 빗변 찾으시면 됩니다. 괜찮니? 자, 그러면은 여기가 보라색 다시 얼마? 오가 여전히 여기도 오고, 그 다음에 요 이가 요 여기랑 길이가 어떨까?
같겠죠. 그럼 전체 높이로 볼 수 있는 요 길이는 얼마야? 육이 됩니다. 그럼 내가 구하려는 요 연두색의 길이 찾을 수 있겠지? 피타고라스 정리 쓰시면은 그래서 루트에 육의 제곱에 오의 제곱 들어가시면 돼요. 괜찮아요? 그러니까 요 A점 왜 줬어? 라고 하면은 Z좌표 사 쓰려고 쓰, 사, 아, 사 쓰려고 준 것 뿐이야. X, Y좌표 쓰지도 않았습니다. 그치? 어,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그림을 필요에 따라서 내가 내 입맛에 맞게끔 이렇게 단순화하는 작업도 이제 돼야 되는 거야. 알겠지? 어, 왜 이렇게 했느냐? 그래야 너희가 지금 지금처럼 쉽고 편하게 보던 그림을 보면서 풀 수 있으니까. 자, 계산해 주시면 돼요.